안녕하세요. 경제 흐름을 쉽게 알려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오마하에서 전해진 충격적인 소식, 바로 워렌 버핏이 CEO 자리에서 물러나겠다고 밝힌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버핏은 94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정한 모습이었지만 이번 연례 주주총회 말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그렉 아벨이 연말부터 버크셔 해서웨이의 CEO가 되어야 할 때가 왔다. 버핏은 1965년 당시 부실기업이던 버크셔 해서웨이를 인수한 이후 이를 시가총액 1.2조 달러에 이르는 초거대 기업으로 키운 장본인이죠. 그런 그가 직접 지명한 후계자는 현재 비보험 부문 부회장인 그렉 아벨입니다. 그는 캐나다 출신으로 2000년 버크셔가 인수한 미드아메리컨 에너지를 통해 그룹에 합류했습니다. 아벨은 2008년부터 미드아메리컨의 CEO를 맡으며 회사를 다각화된 에너지 기업으로 성장시켰고 이후 60개가 넘는 버크셔 자회사들을 더 능동적으로 관리해온 인물입니다. 버핏은 아벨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렉은 나보다 훨씬 열심히 일합니다. 그게 더 효과적이에요. 버핏은 자신이 여전히 회사를 돕겠지만 이제 실질적인 경영과 자본 배분의 결정권은 아벨에게 있다고 못 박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버핏이 본인의 주식 약 1,600억 달러어치를 단 한 주도 팔지 않겠다고 밝힌 대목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 그렉 체제하에서 버크셔의 미래가 나보다 더 밝다고 믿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아벨에 대한 신뢰를 넘어 버크셔의 투자 철학이 앞으로도 유지될 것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실제로 아벨은 워렌과 팀이 지난 60년간 해온 자본 배분 방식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아벨이 CEO 역할만 맡을지 의장직도 겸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버핏은 생전에는 아들 하워드 버핏이 비상근 의장직을 맡게 될 것이라 했지만 이번 발표가 그 계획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아벨 본인조차도 이번 발표가 있을 줄 몰랐다는 것인데요. 이는 얼마나 극적인 결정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주주총회는 이 발표로 마무리되었고 자리에는 4만 명의 주주가 있었으며 버핏을 향해 모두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제 오마하의 현인이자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의 시대는 막을 내리고 그렉 아벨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버크셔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아벨의 리더십이 어떤 성과를 낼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